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no talking 영상이 아닌 그 말하면서 영상을 찍는 방법을 한번 어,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도 바꾸고 이렇게 여기 원래 여기에 두고 했었다면 이젠 여기 옆에다가 두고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때요? 괜찮나요? 그러면 오늘은 친구가 준 슬라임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쿠싱! 친구가 이렇게 줬는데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었는데 제가 오면서 오늘 비가 오는 날이라 좀 어떻게 들기가 힘들어서 그렇게 그냥 들고 왔어요. 이렇게 귀여운 페코짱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한번 내용물을 볼게요. 내용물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설명서라고 적혀져 있어서 그럼 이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시 방향을 바꿔주었고요. 먼저 이거를 뒤에서 열더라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있어요. 먼저 인스 이거는 이렇게 페코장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런 좋아하는 걸로만 넣어줬어요. 이렇게 있고 요 설명서를 여기에서 뜯나봐요. 어, 돌돌 감아놨네요. 이렇게 뜯으면 만지다 보면 끊김 있음이라고 적혀주었고요. 이렇게 되게 예쁘게 적어주었어요. 다이소 클레이 사분의 일이 들어갔고 엘머스 사분의 일, 클리어 슬라임이 사분의 이가 들어갔고 작은 통은 지금 요 작은 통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아까 내용물 보면서 물어봤더니 혹시 녹으면 소다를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다도 준비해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설명도 다 봤으니 엘머스 슬라임, 이, 이 슬라임을 만져보도록 할까요? 꾸싱! 그럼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팔을, 아이고, 죄송해요. 팔을 걷어주고 시작할게요. 그럼 한번 흐르기, 여기 위에 페코창이 그려져 있고요. 한번 흐르기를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지금 약간 물이 있는 상태인데 만지다 보면은 사라질 것 같아서 이 소리가 되게 엄청 잘 나요. 냄새도 지금 되게 좋고요. 들리셨나요? 그럼 잘 들리시게 한번 바꿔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좋으셨나요? 이렇게 지금 좀 녹은 것 같아서 내가 소다를 조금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소다 위에도 이렇게 페꾸짱이 그려져 있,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제가 지금 안 열려서 빨리 열고 올게요. 이렇게 열렸으니까 조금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소다도 되게 푸짐하게 넣어줘서 좀 섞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다 섞어주고 왔습니다. 흰색이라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때요? 잘 보이시나요? 지금 냄새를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음, 냄새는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냄새긴 한데 뭔가 좀 핸드크림? 냄새가 다양하긴 한데 뭐 장미 쪽에 조금 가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소다를 넣으니까 손에도 묻지 않고 더 좋게 됐어요. 바르기도 되게 잘 되고 제가 슬라임이긴 하지만 바풍을 한번 해볼게요. 어, 바풍도 잘 되고요. 무압보다 꽉꽉이 할 때 느낌이 더 좋고 이렇게 콕콕이 할 때 진짜 소리가 잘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전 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